아무도 없는데 패스미스가 그래도 경기장 두세 개씩 나와가지고 그게 나는 그거는 아예 한 개도 있어서는 안 되는 건데.
안녕하세요.
야이.
좋아.
아니요, 5월 8일. 네, 다음 주에 정관이 수요일에 쉬는 날 나와요.
와, 나이스. 와,
제네시스 지금 공격수가 없잖아. 준영이 형 빼고. 그래서 공격이 하나도 안
내가 위에 있다.
나 골 넣어줘야죠.
완전 좋네 여기.
아, 나이스 킥 좋아. 어휴. 넘었잖아 이거.
아니야.
아유.
받아라. 오이 파울.
어, 약속했는데.
이거 안 불어? 와, 정말 이거 완전 목이 꺾였는데 뒤로?
들어가야 돼.
걱정해야지.
들어가야 되나 이러고 있네.
걱정해야. 우리 팀 괜찮나? 걱정해야지. 나 지금 들어가야 되나?
내가 안 들어가는 게 좋은 거니까.
거짓말하지 마. 지금 들어가고 싶어서 지금.
<laughs> 아예. 근데 봉동이 좀 심할 것 같아, 아까.
그러니까 아니, 와, 완전 목이 순간 팍 꺾였는데?
그래가지고
아이 사이드.
깃발을 안 봐.
아니 근데 아니 이게 부심이 나도 1쿼터 때 부심 봤거든?
어.
근데 깃발을 안 봐. 근데 왜 있는지 모르겠어.
오이.
나 아니 아까 군필님 2쿼터 때 들어오자마자 혼자 앞에서 5개 연속 자르는 거 봤어? 여기 오른쪽에서 혼자 5개 다 커트해가지고.
수비가 너무 좋아.
아 나이스.
오, 나이스 패스.
안으로 쳐, 안으로 쳐, 안으로 쳐야 돼. 그렇지. 아 나이스.
어이.
잡고. 아 해봐. 혼자 해야 돼.
좀
우와. 와 이거 노렸으면 덕배인데 덕배?
까비.
오이.
파울이다. 형, 정남동 건물주 아줌마 어떻게 됐어요?
떠나있지 마. 족대 그 아줌마 연락 받는
거의 데이트할 뻔했잖아.
이게 딸 뻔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으면 할 수 있었어. 그 아줌마 진짜 와.
아, 나 태환이 형 장가 갈 뻔했네.
장가라니. 그 아줌마 66년생이라는데 우리 아빠보다 3살이 많아. <coughs> 몇 살이야? 60일걸? 66년생이면 아마 맞나?
그렇지.
34에 24에 59살이네.
환갑이.
59면은 이제 내년에 이제 환갑이요, 환갑.
오.
제네시스 잘한다.
지금 0대 0이잖아.
네.
0대 0일걸 아마?
골 안 들어갔어.
와, 아까 전에 와, 너 그 후배 슈팅이 그게 안 들어가네.
잘 때렸는데.
진짜 잘 때렸는데 저거.
네, 잘해요, 애들.
왔다.
아, 이번에 해야 돼.
해야지. 아, 이거
형이었어, 어떻게
그 호날두 뒤로 치는 거 뭐지? 쇼컷인가?
백샷.
백샷?
저 백샷 한 다음에.
슛 때리는 척 백 샷 한 다음에 왼쪽 뒤로 패스 주는 척 몸쪽으로 한번 접고 팬텀 하는 척 아웃사이드 친 다음에 반대 골대 상단 보고 슈팅. 뻥 같지? 이미 나 저 상황에서 머릿속에 다 그려져 있어 지금. 뭔 말인지 이해했어?
아, 이해했어요.
<laughs>
나이스.
네, 태환이 그렇게 할 것 같아. 이미 대회 때 증명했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나 아까 여기 2쿼터 센터백 보는데도 아 드리블 각이 이쁜 게 너무 많이 나오는데 <laughs> 준성이가 나한테 그 명령 내려놓은 게 있어가지고 <laughs> 다 욕구 참아가다가 딱 한 번 했어, 딱 한 번. 그것도 앞에 아 센터백까지 드리블 해볼까 말까 하다가 그냥 패스 줬는데. 아 준성, 근데 너가 말한 골키퍼 저 형님 있잖아. 나 저 형님 알아. 우리 너가 그 말한 분 대회팀 온다는 분.
누구?
골키퍼.
어떤 키퍼? 누구? 아, 선우 형?
우리 나 봤어 몇 번.
어어어. 어떻게?
어?
어떻게 알아?
나 같이 뛰었어 예전에. 나 아마 그때 아주 용병 갈 때였나?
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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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럼 맞을 거야.
한 달 연속으로 4번 간 적이 있거든?
그럼 맞을 거야.
불러서? 그때 저 형님이 계속 골키퍼였던 것 같아.
너 언제부터 용병 왔었어?
나 23살 11월?
그럼 그때 그 형 있었겠다.
그때 내가 전역하고 그 해 겨울부터 갔으니까
형 23살이면 몇 년도요?
21년도.
어,
너 몇 살이냐 그때? 21년도에?
21년도? 고등학교 3학년?
작년에? 너 고3 때 나는 군대에 전역했어 이미. 어때? 할아버지야?
형 그 축구 짬바가 부러워요.
뭐 축구 짬바가 뭘 부러워.
저는 좀만 더 일찍 태어나서 축구 많이 했어요.
<coughs> 야, <coughs> 뭘 일찍 뛰어나서 많이 하면은 뭐 30살 아저씨는 뭐 다 잘하겠다 우리보다.
그때 그 하늘 FC 그 사람들.
하루 FC? 그 사람들 아니 그 사람들도 어릴 때부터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지. 근데 너도 지금부터 5년 동안 지금 템포로만 하면은 내가 볼 때 26살 때 나보다 잘할 수도 있어. 등 허전해서 그때도 축구화 메고 다니면 나보다 잘할 거야. <laughs> 26살에도 형 근데 형 맨날 축구화 메고 다녀요 이러면은 어 너 20살 때부터 등이 허전해서 축구화 메고 다녔어. 그때까지 그러면은 너 진짜 진짜 더 잘할 수도 있어. 축구 권태기 절대 안 올 것 같아.
아, 절대 안 돼.
너 축구 언제부터 막 했어? 옛날 어릴 때부터 계속 한 거야 그냥?
아니, 어릴 때 축구에 흥미를 못 느꼈어요.
근데 언제부터 갑자기?
그러니까 어릴 때는 축구가 너무 재미없었는데 중학교 3학년 때인가? 그때 재밌다가 근데 이제 또 공부는 해야 되니까.
그때부터 좀 약간 자제했구나.
예, 그리고 아, 대학교 가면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.
그래서 거의 성인 되고 나서부터 거의 열심히 한 거네.
뭐 현역 마냥 지금 계속 운동하고 있어요. 일주일에 4번씩.
<laughs> 미쳤다. 나도 20살 때 하루에 맨날 세탕 뛰고 막 그랬거든? 진짜 나 쥐도 안 나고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딱 aging curve가 25살 때 오더라. 그때부터는 두 탕부터 쥐나. 진짜로. 두 탕부터 쥐나.
아, 그때 그 형 왜 저랑 경인이 형이랑 용병 갔었잖아요.
어.
그때 그 감독님
뭐야, 다카야 어떻게 왔어?
뭐야, 어.
사재영 감독님.
그래, 내가 말했잖아. 사지영이가 물어봤잖아.
근데 그 사람이 가요. 그 사람이 축구를 진짜 개 잘한대요.
아니, 그 사람이 나 옛날에 축구 코치였다니까, 사재영이. 근데 어디서 많이 봤다 했어.
예.
그래, 내가 그래. 아, 사재영 맞잖아.
지금도 엘리트 레슨 하신다면서요?
뛰었어요? 아, 뛰었어. 근데 그때도 엘리트 레슨 했었어. 나 초등학교 때도. 내가 킥을 사재영 코치님한테 배웠거든.
근데 진짜 엄청 잘한대요, 축구를.
잘해.
예, 진짜 잘한대요.
내 킥이 다 그분 머리에서 나온 거야. <laughs> 그분이 나를 만들어 주셨어, 킥을. 킥이랑 슈팅을 그 사람한테 배웠거든. 내가 그때 킥이 안 나와서 초등학교 때. 그때도 나 거기 중랑 구립구장에서 레슨 받았었어.
예.
그분한테.
중랑에서 그 감독님이 센터 운영했다고.
어, 센터는 아니었고 그때는 개인 레슨이었어.
아, 오케이.
어쩐지 낯이 익다 했어. 사재영 코치님 맞다니까. 아, 나 나중에 가서 한번 인사드려야겠다. 공부하다 왔어?
네.
시험 아직 안 끝났어?
시험 끝났어요.
시험 끝나.
과제하고 왔어요.
아, 과제. 나 2쿼터 뛰고 왔어. 센터백.
너 시험 언제 끝나?
센터백이요? 어?
시험 언제 끝나?
시험 끝났어요.
끝났어?
목요일. 예.
오, 축하해.
우승하면 술 먹을까?
그러니까요. 해야죠.
우승하면 술 너 두 병 먹을 거야? 많이 먹을 거야 그날은? 그날도 자제할 거야?
어, 다음날에 출근해야 되긴 한데.
출근 나 뭘 출근이야? 너 일요일에 출근해? 아, 우리 아 대회 일요일이지.
우리 일요일이에요.
그 회식은 그 다음 주에 하자. <laughs> 나도 다음날 출근해야 되니까.
아, 안돼. 아, 나 그 다음 주에 여행 가는데. 여자친구가 여행 가기로 했어.
우와, 진짜.
다음 주 쉬는 아닌가?
응?
어?
나 1월 여행 가지.
그러면 다음 주 회의 안 해요?
회기? 아니야. 회기 토요일 아니야 다음 주?
아직 미정이야.
나 만약에 일요일이면은 못 와. 나 일요일에 <laughs>
와, 진짜 이 형 안 되겠다.
나 참고로 이때까지 참석률 100%인 거 알아? 대회팀 들어오고 한 번도 안 빠졌다?
와, 진짜 안 되겠다.
아니 나 토요일은 항상 비우지 무조건. 토요일은 원래
어디 가요?
가평.
가평 재밌겠다.
가평 가볍게 먹자. 재밌겠지. 설레. 어제도 둘이 술 먹었거든.
저 어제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네, 펜션 갔다 왔어요.
술 먹었어? 진짜? 아, 너 청평 갔지?
네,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.
내가 너 그 청평 인스타 보고 PTSD 왔어. 내가 대학교 1학년 MT 청평으로 갔었거든?
아, 그래요?
그때 나 거기서 소주 7병인가 먹었단 말이야. 그리고서 청량리역에서 경춘선 타고 가잖아. 청평을. 내가 진짜 그리고서 한 2시간 자고 일어났어. 좀비 상태로. 딱 펜션 문 나가자마자 바로 개울이 있거든 앞에. 딱 나가자마자 개울에 바로 토 한 세 번 바로 쏟고. 근데 신기한 건 뭔지 알아? 안주가 안 나왔다? 맑은 술만 나와. 안주를 안 먹어가지고. 다 하고 그 다음에 몰라 젊어서 괜찮아 그때는.
건강에 존나 나쁜 거 아니에요, 그거?
<laughs> 그때 20살이었어. 그리고 나서 청평역에 가서 경춘선을 탔는데 타자마자 잤어.
감사합니다.
1층 안에 앉아서. 자고 일어났더니 이미 청량리 찍고 다시 청평으로 가고 있는 거야. 아 다시 자고 일어나서 청량리 그냥 <laughs> 청평 찍고 다시 청량리 가야겠다. 자고 일어났어. 두 정거장 남은 거야. 아 오케이 두 정거장에 5분만 자고 일어나야지 이러고 눈 감았는데 다시 청량리 찍고 반대로 또 가고 있는 거야. 끝나는데 어차피.
저 레슨 해주는 선생님이 그 중랑 3대 3부 있잖아요. 거기가 이번에 K6 올라갔대요.
아 진짜로?
네, 그래서 K6에서 뛰신대요. 그 사지원 감독님 네.
사장 감독님도? 아니 근데 내가 어떻게 나 그 사람을 어떻게 기억했지? 나 사실 얼굴도 잘 기억 안 나거든 사재현 코치님. 근데 뭔가 그 말투랑 행동이랑 옷 입은 거랑 그런 게 그 사재현 코치님이랑 완전 겹쳐 보이는 거야.
진짜 축구 잘한다고.
근데 아 내가 그리고 내가 그분 딱 하나 기억나는 게 라보나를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잘 차. 나 초등학생 때 나 그냥 슈팅 vs 사재현 코치님 라보나 슈팅 대결을 떴었거든 골키퍼를 두고. 거짓말 아니라 라보나가 일반 사람 오른발 슈팅처럼 나가 라보나가. 나중에 너 가서 만나면은 물어봐. 라보나를 그렇게 잘 짜신다면서. 나 기억할지 모르겠다. 하도 오래돼가지고. 초등학교 6학년 때니까는 14년 전이네.
레슨을 그분한테 받아. 사지영 코치님한테.
저희 그 선생님이 사정 코치님한테 배웠어요.
아 진짜로? 아 역시 사지영 코치님 잘 가르쳐.
독일 뛰고 와서 받았대요. 한국 와서.
아 선수인데도 받은 거야?
K4 때.
잘 가르쳐.
그리고 지금 같이 엘리트 가르치고 있어요.
아 둘이 같이?
네.
아 너는 또 개인으로 알려주는 거고 그냥? 그래 그 서지영 코치님이 많이 장난을 많이 치는데 내 말투가 그런 것 같아.
네. 욕 개많이
나 그때 초등학생이었는데도 똑같이 했다니까 나한테. 나한테 욕이란 욕은 다 알려주고 그때 <laughs> 뭐 안 되면 진짜 거짓말 맨날 때려. <laughs> 개인 레슨 옆에 아빠 보고 있는데도 막 때려와서 킥 못 차면 와서 막 뒤통수 갈기고 그냥. 야 내가 자세 낮추라 그랬지. 너 뒤질래? 막 이래 말투가. <laughs> 옆에 아빠 있는데.
실력이 늘 수밖에 없네.
어, 그 막 때려 그냥 막 꼬집고.